패밀리의 유니콘입니다. <coughs> 네, 죄송합니다. 절대 메르스는 아닙니다. 네, 우선 오늘은 이 양쪽 팔 다 마무리를 하고 무장으로 넘어가기 전 단계, 스커트로 넘어가기 전 단계인데요. 네, 우선은 마무리를 하도록 합시다. 자, 부품 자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네, 부품을 다 잘랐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하도록 하죠. 네. 네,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걸 만들 때 주의를 하셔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주의사항이 있어요. 바로 주의사항이 뭐냐? 이 부분을 자를 때는 깔끔하게 잘라주셔야 돼요. 왜냐면 깔끔하게 안 자르면 안 들어간다는 점. 워낙 타이트한 거라 이렇게 꽉 해주셔야 되고요. 이제부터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갑자기 말이 빨라져도 좀 이해를 부탁드리고요. 그렇다고 못 알아듣게 말을 하진 않을 테니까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이것을 빨리빨리 끼려고 하니까 좀 더 많이 급해져서 이런 실수랄까? 그런 걸 범하게 되는데 좀 맘 놓고 편하게 하죠 뭐. 아우, 이게 잘 안 들어가요 지금. 잠시만요. 이렇게 반대편 꼈고요. 그 다음에 이 클리어 파츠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 클리어 파츠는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꾹 눌러서 껴주시면 되고요. 여기다가 이제 여기 따로 개별 조립을 일단 해서 따로 이어 붙일 겁니다. 이렇게 해서 가로 방향으로 폴리캡을 껴주시면 됩니다. 가로 방향으로 폴리캡을 껴서 그리고 폴리캡을 낀 상태로 여기다가 이렇게 딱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나서는 마무리로 여기다가 딱 하고 껴주시면 완성이 됩니다. 근데 이것도 이제 합체를 해야죠. 여기서 이거 이렇게 어랏 어라랏 어라라랏. 네, 이렇게 합체 가능한 점. 네, 이상으로 다리 두 개를 만들었고 발은 이제 리뷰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스커트를 만들기를 하겠습니다.